안녕하세요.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 지금은 저 그냥 외투 없이 그냥 맨투맨 하나 입었는데도 날씨가 뭐 전혀 춥지도 않고 너무 기온이 사람한테 너무 좋은 게, 기온? 어. 그래서 다육이한테는 조금 덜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다육이한테는 조금 서늘해야 다육이들은 좋아할 텐데 기온차가 그냥 그닥 크지 않아 가지고 오늘은 그냥 쏘쏘, 아이들은 그냥 간만에 너무 기분 좋게 아이들도 포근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분갈이하는 이 아이는 세데베리아라는 다육인데, 세데베리아가 정말 자구도 정말 많이 내주고요. 근데 전 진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는지 몰랐거든요. 세데베리아가. 제가 가지고 있는 세데베리아는 정말 애기애기한 세데베리아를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그래도 많이 키웠는데, 예전에 제가 봄에, 봄에 이 아이를 들였었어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 아니 구 센티미터 화분인지 그런데 이 안에 화분 안쪽으로 해서 동그랗게 그냥 소담하게 있었는데 지금은 자구들을 뿜뿜 내줘가지고 정말 훨씬 소복하게 지금 밥공기 수형이 됐죠. 이런 식으로 자구도 잘 내주고, 근데 이 옆에 있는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는 전혀 이런 색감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색감이 이렇게 예쁘네요. 와, 이렇게 피멍도 돌고, 세데베리아가 그냥 자구를 많이 내주고 따글따글한 수형이 예뻐가지고 저는 처음에 그래서 그냥 데려와서 키웠던 아이인데 정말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laughs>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예뻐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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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gasps> 와우. 아, 흙 털다가 자구를 제가 하나 띄었어요. 너무 밑에 자구가 많아가지고 이 아이는 목대 아래쪽에 흙을 털 때는 조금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과감히 조금 굵은 뿌리들을 제거하고요. 와, 생각보다 정말 튼실하게 잘 크고 있네요. 보세요. 이렇게 목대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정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 중심 목대에서 자, 가지들을 뻗어가면서 지금 자구를 내고 있어가지고 이 잔뿌리들은, 목대에 나 있는 잔뿌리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그 목대 수형일 때는 이렇게 가지로 나와 있을 때는 가지를 분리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뿌리들이 중간중간에 땅으로 박히면서 개체수를 자기네들이 이렇게 조금 해체를 시키거든요. 분리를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에, 중간 가지에 이렇게 굵게 나 있는 뿌리들은 저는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이럴 때 하엽 조심하시고요. 아니, 하엽이 아니고 자구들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이 가지에서 뻗어나온 이 뿌리들을 어, 거기에서 지금 영양분을 다 섭취하기 때문에 자기 각각이 지금 분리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분리되지 않게 최대한, 그래서 분갈이 할 때는 이렇게 나와 있는 공중뿌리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분리되지 않는 방법입니다. 근데 진짜 목대에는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털었을 때 그냥 털릴 정도로만 해야지 너무 완벽하게 하엽을 제거하거나 그러려고 하면 분리가 돼요. 어, 중심 목대도 너무 좋고 뿌리도 정말 튼실하고요. 와, 기분 좋은 분갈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눈독 들이고 있었는데 제가 예뻐라 하는 이 머그컵 화분, 서인경분이거든요. 이 화분에 한번 심어줄게요. 음, 수형이 조금 어떨지, 이렇게 이쪽이 조금 낮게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낮아가지고 이쪽을 앞쪽으로 해줄지 좀 이렇게 하고, 이 앞쪽을 조금 둥글게 하고 낮은 분을 그래도 낮은 쪽을 얼굴 보일 수 있게 앞에서 예쁜 모습을 선택했습니다.
정말 소복하게 올라가네요. 분갈이 해볼게요. 지금 뒷부분에 흙을 먼저 채워놓고 앞쪽에서 밀어 넣는 식으로 흙을 채워요. 이렇게 잎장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을 때는 하엽을 뿌리 제거한 다음에 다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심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하엽 제거를 해주시는 게 분리되는 걸 방지합니다. 지금 조금 제가 영상을 찍는데 소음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옆에서는 지금 약을 주고 계시고 라디오 소리도 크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소음이 들어가는지는 제가 편집하면서 확인은 하겠지만 한번 이제 겨울 대비 마지막 방제를 한번 하려고요. 마지막 방제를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거 식재하는 날은 날이 너무 좋아서 내일도 충분히 어, 요즘은 정말 물주기, 약주기 너무 좋은 날이죠. 어, 걱정 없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너무 빼곡히 돼 있는 곳에 제가 식재를 하다 보니까 아, 매번 진짜 분갈이를 많이 하는데도 쉬운 분갈이가 없어요. 음, 제가 그리고 자랑 하나 할까요? 아, 스쿱이 항상 제가 이거 <laughs> 얘로만 하나 쓰고 있다가 아, 스쿱 하나 투명한 걸로 만들었는데 아, 이거 하나 만들었다고 또 기분이 상쾌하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음료수병 있잖아요. 작은 미니 음료수병. 그 음료수병에 그 단단함이 다 천차만별 그렇게 있더라고요. 이 아이가 조금, 조금 더 짱짱하다고 해야 되나? 좀 더 단단해요, 페트병이.
이 음료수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얘는 트레비였는데 이게 조금 말캉말캉하고 이거는 조금 더 짱짱해요. 단단해요. 그래서 좀 안정감 있게 심어지네요. 이 작은 소품 하나 만들었는데 이렇게 또 기분이 또 좋아요. <laughs> 다육이를 하면서 그 다른 쪽으로의 소비는 정말 많이 주는 것 같고요. 제가 소비하는 거는 뭐 가끔 다육이 구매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키핑비 대여하는 거, 대여비, 그런 정도로 지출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먹고 자고 쓰고 뭐 그런 거는 사-, 뭐 생활이니까 그런 건 어쩔 수 없지만, 예전에는 옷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옷 보러 다니고 뭐 쇼핑하고 그런 거에 정말 너무 힐링되고 행복하고 그랬었는데, 아우, 요즘은 진짜 정말 필요로 한 쇼핑을 가더라도 또 피곤하더라고요. 그게 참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역시나 다육이 농원을 간 거, 가거나 그러면 또 우리들이 전혀 필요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관심사가 사람이 어떤 거에 관심을 두는가에 따라서 피로도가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들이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이렇게 분갈이하고 약 주고 물 주고 다육이 케어하는 거에는 온갖 노력, <laughs> 정성을 다 쏟으면서, 물론 집에 가서는 방전이 되고 힘들기도 해요. 그렇지만 하는 동안은 이렇게 즐겁잖아요. 내가 즐거운 걸 할 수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뭐 큰 행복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뭐, 음, 이 다육이를 하는 걸까? 그러니까 갱년기도 일, 뭐 쉽게 지나게 하게끔 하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식물을 보면서 힐링도 많이 하고, 게다가 또 내가 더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식물을 보니 얼마나 더 힐링이에요. 그래서 참 좋은 취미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다 보니 또 이렇게 너무 색감 예쁜 세데베리아 이렇게 분갈이가 뚝딱 맞춰졌네요. 너무 예쁘죠? 음. 이제 며칠 있다가 또 저 방제 한번 하려고 하니까 또 더 예쁘, 예뻐지겠죠? 겨울 내 별 탈 없이 잘 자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분갈이 마쳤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